안녕하십니까, 닥트쟁이 닥트코입니다. 오늘은 이노텍 본사에 와서 어 이제 소개해드릴 제품, 지금 영상에서 보시면 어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는 제품이 이렇게 제가 샘플을 좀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, 제가 보기에는 뭐 스테인레스 제품이 너무 아름답습니다. 영상에서 보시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 두 가지를 해놨는데, 이 제품은 아이피 육십오 등급 모타를 사용한 제품입니다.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그 환풍기에 들어가는 모타들을 보면 아이피 이십이, 뭐 삼십삼, 사십사, 오십오, 육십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, 등급이 높을수록 분진과 그러니까 습도에 강한 제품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에서 보시는 제품은 아이피 육십오 등급을 채택한 모타를 사용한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습도가 많은 장소, 제가 화성에서 다육이 농장에 이 일반 환풍기를 많이 납품을 한 적도 있었고, 또 제주도에는 제가 그 한 천오백 대 정도 납품을 한 것 같아요. 제주도는 안전망을 사용한 제품을 납품하였고, 화성에는 일반 제품을 납품하였는데, 그곳이 이제 식물을 키우다 보니까 분진은 많지 않은데 물을 많이 이렇게 그 식물에 뿌리다 보니까 그 습기가 많은 곳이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거기에 뭐 하우스가 한 백 평이면 그 동에 환풍기를 한 삼십 대에서 오십 대 사이를 설치하는데, 몇 개월이 지나면 그 아이피 이십이 등급이나 이게 삼십삼, 사십사 등급이 습기에 좀 취약해서 빨리 고장이 나서 제가 어 무상으로 교환해 준 적도 있고, 또 일 년이 넘으면 사실 그 무상으로 교환해 주기가 힘들어서 저희한테 물건을 구입해 가신 분들이 이제 유상으로 뭐 에이에스를 받던가 새로 물건을 구매하신 적이 많이 있었어요. 그리고 또 방앗간이라든가 이런 곳은 분진이 워낙 많으니까 환풍기를 예를 들어서 이 년을 쓸 거를 육 개월밖에 못 써서 이제 뭐 에이에스가 되니 안 되니 이런 논쟁이 좀 있었던 것이 많았는데, 이 아이피 육십오 등급은 좀 그런 거를 방지하고자 습기에 강하고 분진에 강한 그런 모타로 제작이 됐습니다. 또 지금 보시면 어, 스테인레스로 제작된 제품인데, 지금 이 제품은 그냥 일반형 제품, 그러니까 안전망을 채택하지 않은 제품, 이 제품은 뒷면에 안전망을 채택한 제품, 그러니까 사람이 손이 안 닿는 곳은 이제 이 제품을 사용하여도 되는데, 하우스라든가 대형 하우스 이런 데는 이렇게 하우스 꼭대기에 달고 또 사람이 중간에 서 있는 이곳에 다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. 그런 곳은 이렇게 안전망이 되어 있는 제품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, 이 제품이 스테인레스만 나오냐? 그것도 아닙니다. 철제로 제작해서 코팅 분체 도장이 되어 있는 제품도 나온다. 그리고 날개로 따지면 이백 파이, 이백오십 파이, 삼백 파이, 삼백오십 파이, 사백 파이 이렇게 다 각각 다섯 제품씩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혹시라도 하우스 뭐 다육이를 키우는 곳이라든가 또한 하우스에 물을 많이 뿌리는데 그 물 때문에 모타가 고장나지 않을까 염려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이 제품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가격 면에서는 조금 단가가 있습니다. 그래도 어, 일 년 사용할 거를 이 년 사용한다면은 쉽게 그걸 만회할 수 있을 것 같고, 또 분진이 많은 장소도 뭐 육 개월 쓸 거를 한 일 년, 이 년 쓰면 초기 비용이 들어가지만 또 오래 쓰면은 그 가격을 만회할 수 있고 그럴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한번 가격에서 조금 비싸다 생각하지 마시고 좋은 제품이다 한번 생각하시고 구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화성에서 매장을 두 개 운영하는데 오늘은 이 환풍기 위로, 어, 요 환풍기로는 주소 올릴까? 요 환풍기로는 주소 올리고 요 환풍기로는 전화번호 두 개를 띄울 테니까 이 환풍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, 그러면 성실히 알려드리고, 또 구매가 의사가 있으시면 또 같은 번호로 전화가 주시면 우리가 빠르게 응대하고 빠르게 배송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은 닥트쟁이 닥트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